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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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미 어디 갔노?
화이팅! 아, 용수님.
<laughs> 아, 오랜만입니다.
에이, 오랜만이다. 야, 둘에서도 못 만나는데 이리 만나네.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용수님!
네.
용수님 가자!
네.
화이팅, 화이팅! 이따 봅시다.
네. 고생하십시오.
네, 화이팅!
1km 4분 12초. 2km 4분 15초. 아, 용민이. 지금 용민이가 안 보입니다. 신발 가지러 갔는데, 아, 저를 못 만났어요. 우리 형택이랑 재훈이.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아, 둘이 조깅하는 것 같은데? 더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후반에 내가 팀으로.
오케이. 혹시 그 용민이 못 봤어요? 용민이 저 앞에 있어요. 오케이. 3km 4분 2초. 용민이 어디 갔어? 용민이 저 앞에 있다고 제보를 들었습니다. 4km 4분 2초. 아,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 7km 4분 7초. 8km 4분 5초. 화이팅! 9km 4분 7초.
10km 4분 9초, 41분 18초 통과합니다. 아, 우리 용민이 어디 가는 거예요? 앞에 있대서 빨리 왔는데 용민이 안 보입니다. 뒤에 있나 봅니다. 11km 4분 7초 여유 있습니다. 12km 왔습니다. 급수하고 진주는 급수가 진짜 많네요. 벌써 한 5번 했어요. 진주 한강을 따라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13km 4분 4초, 14km 4분 19초, 15km 4분 15초 급수, 16km 4분 15초. 다리 바람 쐬요. 17km 4분 15초. 서브3 TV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 바짝 오네 서브. 18km 413. 20km 414. 어딨나 어딨나 어딨나. 화이팅! 용민이 없어! 화이팅! 24km 4분 9초, 25km 4분 11초. 망고! 빨리 나요! 27km 4분 9, 29km 4분 6초. 34km 4분 3초, 36km 4분 21초. 아, 좀 퍼졌네. 37km 4분 10초. 정신 차리자. 오케이. 40km 4분 14초. 가자. 뛰어 빨리.
더 뛰라! 형님!
자, 서브3
영민아! 영민아! 야, 너무 미안해. 영민아, 진짜 미안해. 영민아, 화장실 갔다가 니 못 봤다. 니가 도저히 찾아도 안 보이더라.
언제 들어왔어?
했어. 와, 잘했다. 영민이 했어요.
뛰었어요?
아, 나 52분.
와, 역시.
아, 영민이.
지금이다, 이게.
그래, 와, 잘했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래.
아, 우리 영민이 해냈습니다.
자,
와, 영민이 화이팅.
한 57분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잘했다.